경주박물관 내에 미술관 건물이 따로 있어요. 그 미술관 건물 2층에 올라오면 이 치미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지금 남아있는 치미 중에서 제일 큰 게 이게 황룡사에서 나온 치미인데, 이게 좀 너무 크다 보니까 이 위하고 아래하고 이렇게 또 둘로 갈라서 만들어서 연결을 시켜놨어요. 이게 뭐 거의 뭐 한 2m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목조 건물의 용마루 양 끝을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, 여기 보면 아주 섬세한 게 이제 사람 그 얼굴 형상을 했는데, 여기 자세하게 보면 여기 이렇게 이 수염 형상까지도 이렇게 표기를 해놓은 거 보면 신라인들의 아주 그냥 섬세한 그런 표현을 볼 수가 있어요. 아, 이게 치미를 실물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거는 처음인데 아주 웅장하네요. 여기 설명서에 보면 이 치미의 이름과 그 사용 위치 뭐 이런 것들 아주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, 여기 보면은 이 돌출돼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형상이 되어 있는 것들이 머리 부분인데, 이쪽은 용마로 이렇게 연결 부위인 것 같아요. 아, 이런 데가 다 뭐 형상을 만들어서 붙여놨던 건데 여기는 떨어진 것 같으네요. 여기는 이렇게 홈을 파갖고 위 부분하고 아래 부분하고 이렇게 연결시켜 놓은 거예요. 네, 치미를 살펴봤습니다.